안녕하세요. 에이엠피엠 글로벌 전략제안 삼 팀 추교윤 마케터입니다. 오늘은 구글 디스플레이 광고를 처음 접하시는 분들께 소개시켜드릴 광고 매체 지디엔이 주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영상을 보시고 업체의 광고를 관리받고 싶은 광고주분들이 계신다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내용의 순서로는 GDN 광고는 무엇인지, 지디엔을 통한 타겟팅 유형과 마지막으로 GDN 세팅 방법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선 구글 디스플레이 광고는 말 그대로 구글에서 제공하는 디스플레이 형태의 배너 광고이며 구글과 제휴를 맺은 웹사이트에 노출이 됩니다. 평소에 인터넷 뉴스를 보거나 웹사이트에 접속했을 때 갑자기 이미지 광고가 뜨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그중 많은 양을 차지하는 것이 구글 디스플레이 네트워크를 통해 생성된 광고 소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 지디엔의 특징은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구글 디스플레이 광고는 다양한 타겟팅 방식을 활용하여 서비스를 이용할 만한 소비자에게 접근하기 쉽습니다. 두 번째로 국내에서 최대 프리미엄 게재 지면을 보유하고 있어 브랜드를 자주 노출시킬 수 있으며 브랜드와 제품에 대해 상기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클릭당 단가가 비교적 낮기 때문에 낮은 단가로 유입 확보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검색 광고보다 즉각적인 반응으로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앞서 구글 디스플레이 광고는 타겟팅의 특장점을 말씀드렸습니다. 아주 중요한 특징인데 지디엔의 타겟팅 유형은 크게 콘텐츠 타겟팅, 사용자 타겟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컨텐츠 기반의 타겟팅은 구글 디스플레이 네트워크, 즉 지디엔에서 웹사이트, 동영상, 텍스트, 링크 및 페이지를 분석하여 사용자가 아닌 웹 콘텐츠 기반으로 노출을 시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타겟팅 종류는 첫 번째로 주제 타겟팅입니다. 관심사 타겟과 비슷하며 다양한 주제의 사이트에서 내가 지정한 주제가 포함된 지면에서만 광고가 노출됩니다. 예를 들어 제가 의서, 여성 의류 쇼핑몰을 운영 중인 경우 의류와 같은 주제를 설정하면 해당 주제와 연관된 지면에 광고주분의 광고가 노출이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게재 위치 타겟팅입니다. 광고주분이 지정한 사이트 또는 지정한 영역에서 광고 노출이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내 브랜드를 커뮤니티 같은 곳이 아닌 인터넷 기사 지면에만 송출하고 싶거나 하는 경우 게재 위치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키워드 타겟팅은 광고 소재와 관련이 높은 컨텐츠에서만 광고 노출이 가능한 것으로 광고주분이 지정한 키워드가 포함된 게재 위치들의 배너 광고가 노출되는 형태입니다.
마찬가지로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자면 광고주분이 창업 키워드를 타겟팅으로 지정해 놓은 경우 해당 키워드가 포함된 기사 또는 커뮤니티, 앱 등에 내 광고가 노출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사용자 기반 타겟팅은 인구 통계, 관심 분야, 구매 의도, 맞춤 의도, 유사 잠재 고객, 리마케팅 등 사용자 대상으로 광고를 노출시키는 방식입니다. 즉, 구글 이용자의 활동을 기반으로 하며 광고를 노출하고자 하는 대상을 추려내는 타겟팅 유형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인구 통계는 말 그대로 특정 성별 및 연령, 지역을 의미하고요. 구매 의도는 광고주가 제공하는 것과 비슷한 제품 및 서비스와 관련된 카테고리, 그 다음에 맞춤 의도는 그 카테고리를 직접 생성하여 사용자 기반으로 타겟팅하는 설정입니다. 더 나아가 유사 잠재 고객은 유저의 관심사 바탕으로 사용자 기반 타겟팅입니다. 마지막으로 remarketing은 방문한 유저들을 기반으로 다시 광고를 노출시키는 설정입니다. 특히 remarketing 설정을 위해서는 자사몰 스크립트 설치가 필요하며 기존 사용 유저를 통해 높은 전환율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구글 디스플레이 광고의 타겟 유형에 대해 알아보았다면 지금부터 세팅의 기초적인 부분부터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구글 Ads 계정에 로그인을 해주신 후 새 캠페인 만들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광고의 목적 및 목표를 선택하신 후 디스플레이 선택과 자사 도메인 주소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찰의 경우 네 가지 전략으로 볼 수 있는데요. 전환수나 클릭수 최대화로 설정을 하게 된다면 해당 목표에 따라 입찰가를 조정하며 성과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수동 입찰 조정을 원하실 경우 수동으로 설정이 가능하지만 비교적 낮은 입찰가로 진행하면 노출이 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타겟 전환당 비용 설정, 선택과 클릭수를 최대화시키는 입찰 설정, 최대 씨피씨 한도 설정 내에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타겟팅 유형을 참고하셔서 어디에 어떻게 무엇을 대상으로 노출시킬지 설정해 주시면 되는 설정란입니다. 기본적인 광고 세팅이 완료되었다면 마지막으로 소재 세팅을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디자인을 중요하게 다뤄야 할 캠페인이라면 일반형 디스플레이 광고로 진행해 주시는 것이 도움이 되며, 일반형 디스플레이 광고는 약 스무여 가지의 resizing이 가능하고 소재별 효율 테스트 또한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일반형 소재와 달리 고급 기능을 가진 반응형 광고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반응형 광고 소재는 resizing이 따로 필요 없이 유저의 화면에 따라 이미지의 비율이 자동으로 전환되는 광고입니다. 이미지와 제목 및 설명을 등록하면 게재 화면에서 최적의 형태로 광고 노출이 가능하며 일반형에 비해 더 넓은 영역으로 노출이 가능합니다.
모바일 지면에도 노출이 되며 광고를 생성하는 데에 일반형 디스플레이 광고에 비해 다소 편리하고 쉬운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구글 디스플레이 광고의 운영 꿀팁을 말씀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광고 집행 시 웹 로그 분석 서비스인 구글 에널리틱스 지에이를 활용하여 광고 성과 파악을 통해 최적화를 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지디엔을 통해 얼마나 많은 유입이 발생하고 어떤 성과를 내는지 파악하여 광고를 운영한다면 더욱 효율적인 광고 집행은 당연합니다. remarketing은 쇼핑몰에 방문하였지만 구매는 하지 않고 고민하고 있는 고객에게 상품을 다시 노출시키는 광고입니다. 이미 상품에 관심을 보이고 있던 고객들이기에 상품을 주기적으로 노출시킨다면 상품을 처음 접한 고객에 비해 구매로 이어질 확률이 높을 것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배너 광고 중 구글 디스플레이 광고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광고주분의 상품과 브랜드의 유입을 시키기 위해 효율적인 광고 집행을 하시길 바라며, 광고 집행 시 어려운 사항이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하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이엠피엠 글로벌 추교윤 마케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